뽕숭아학당 임영웅과 김희재의 마지막 인사가 공개됐다. 29일 유튜브 채널 미스앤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는 비하인드 잠시 뽕숭아학당을 떠나는 영웅이와 희재의 영상 편지 잠시만 안녕라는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붐은 희재는 드라마 반으로 잠시 유학을 가게 된다. 그리고 영웅이는 새 앨범 준비로 휴학을 하게 된다고 말했다. 이에 김희재는 오랜 시간 동안 뽕숭아학당을 통해서 보여드릴 수 없던 모습을 진솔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이었다. 저에게도 뜻깊은 순간이었다고 뽕숭아학당 하차 소감을 전했다. 임영웅 역시 앨범 작업을 하면서 특별하고 좋은 노래를 보여드리기 위해 잠시 휴식 기간을 가져보려고 한다고 하차 이유를 밝혔다. 뽕숭아학당 측은 김희재와 임영웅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와인을 좋아하는 임영웅에게는 고급 와인잔, 김희재에게는 최신형 게임기를 선물하며 훈훈함을 자아냈다. 연기자로 새로운 도전에 나선 김희재가 이번엔 드라마 메인 OST의 주인공으로 낙점됐다. 김희재는 올 봄 방송 예정인 MBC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의 메인 OST를 들려줄 예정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